네, 먼저 저희 수석 장로님이시자 학교장이신 김
대전 삼육초등학교 교회에서 수석장로 그리고 대전 삼육초등학교 교장직을 맡고 있는 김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대전 삼육초등학교 교회 성도님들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 하면 떠오르는 찬미가 있으시면 한번 찬미가를 훑어보시고 간단하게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제 사연인데요. 오백사 장 매일 매순간을 살아가며 라는 매일 매 순간을 살아갈 때 시련 속에 힘이 있다네.
가족들과 차 안에서 찬양을 부르면서 교회에 가는 그 상황이 너무 즐거웠기 때문입니다.
이런 햇살 좋은 날 교회 가는 단란한 가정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함께 이 찬양 불러볼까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메마른 마음을 먼저 알고 돕기 원한다는, 원하신다는 내용이었어요.
교회 오실 때 항상 가난한 마음으로 오시지 않습니까? 저희 가난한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백이십오 장 찬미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심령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바랍니다. 친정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가진, 가장 좋아하셨던 찬양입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어떻게 찬양 마음껏 부르셨을까요? 네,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의 이 찬양이 하늘 찬양대와 합쳐져서 하나님께 아름답게 올려졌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저희 찬양 안식일 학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양성해 내었지만 결국은 공립학교를 선택해서 떠나.
탐탁치 않게 여기시는 남성분들. <laughs>